야고보서 2장 5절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들을지어다. 하나님이 세상에 대하여는 가난한 자를 택하사 믿음에 부요하게 하시고 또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에게 약속하신 나라를 유업으로 받게 하셨느냐. 하나님 아버지는 없는 것이 없고 못하실 일이 없는 부자이시다. 세상에 있는 것이 다 하나님 아버지 것인 부자이시다. 학개 2장 8절 은도 내 것이요 금도 내 것이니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아버지의 것은 언젠가는 아들의 것이 되는 날이 있다. 휴거 성도가 하나님의 아들인 고로 지금 아버지가 가지고 있는 모든 것이 다 내 것이 되는 날이 반드시 오게 된다는 것이다. 세상에서도 흔히 볼 수 있다. 아버지가 돈이 많은 재벌이지만 아들에게는 아무것도 안 주고 말단 사원으로 일을 시키고 일하는 아들을 지켜보다가 얼마가 지난 후에 과장이라는 작은 간부의 직책을 시키고 아버지 하는 일을 배우게 하며 돈도 겨우 월급만 주고 생활고를 알게 하며 가르쳐 주었다. 그러던 어느 날 아버지가 그룹 회장 자리를 물려주면서 이제는 아들인 내가 그룹 회장으로서 기업을 맡아서 성공으로 이끌어 가라고 엄청난 기업을 맡겨주었다. 이와 같이 휴거 성도는 천지 만물을 창조하시고 주관하시고 주장하시며 다스리시는 하나님 아버지 아들이므로 휴거 성도가 아버지 유업을 받기 위하여 나를 연단하시고 훈련하시어 내가 유업을 받을 만한 자격을 갖출 때에 나에게 하나님 나라의 유업을 주신다는 사실이다. 하나님은 반드시 나를 흔들어 보시고 합격이 될 때에 복을 주시는 하나님이심을 알기 바란다. 아브라함도 역시 여러 차례 하나님께서 심하게 흔들어 보셨다는 것이다. 이삭을 바쳐라, 이스마엘을 내어 쫓아라, 네 고향을 뒤돌아보지 말고 떠나라 하시며 아브라함의 믿음을 흔들어 보신 후에 하나님이 합격 판정을 저울에 달아보신 후 믿음의 조상이 되고 축복의 조상으로 만들어주신 하나님이시다. 축복이 임하는 것은 저울에 올려놓고 흔들어 보시는 것이 끝난 다음에야 축복을 주시고 더하여 주시는 것이 사실이 된다. 하나님이 흔들어 보시는 동안은 심히 고통스럽고 괴롭고 낙심이 되며 앞이 보이지 않을 때이지만 이 모든 현실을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고 의지하며 믿음으로 계속 이기면서 지키고 있으면 하나님의 계획하신 어느 날이 올 때 옳다, 너는 내 아들 내 신부라고 인정함을 받게 되는 날부터 환경과 삶과 생활의 패턴이 달라지는 것이다. 내가 생각지 못한 좋은 일들이 나를 향해 찾아온다는 것이다. 하나님이 주실 때에는 너무 넘치어 주체하기도 어려울 정도이다. 상상도 못하는 좋은 일들이 곱하기로 임하는 것이다. 그러나 이러한 복을 받는 것은 하나님이 복을 주시기 전에 이 성도가 하나님의 복을 받을 만한 자격이 있는가 들으시고 보시고 하는 일들을 시험하는 것이 먼저 오는 것이다. 흔들어 보는 기간이 각 사람의 그릇마다 다르다는 것이다. 사명을 받은 자의 그릇은 매우 크기 때문에 크게 다루시며 흔드시고 죽음의 길까지도 훈련하시지만 소명을 받은 자의 그릇은 훈련을 하시지만 극한 훈련은 피하시며 다루신다는 것이다.
크게 다루면 그릇이 깨어지기 때문이다. 큰 그릇은 극한 훈련을 하여도 깨어지지 않는다는 것이다. 그만한 그릇으로 하나님이 만들어 놓으셨다는 것이다. 휴거 성도는 이러한 기간이 길든 짧든 간에 믿음으로 순종하며 끝까지 하나님께 옳다 인정하실 때까지 몇십 년 몇 년이 걸려도 이기고 믿음으로 순종하며 나갈 때 아버지의 유업을 이 땅에서도 받고 천국 예루살렘성 아버지 집에서도 넘치게 받는 것이다. 휴거 성도들은 이러한 믿음을 갖고 믿음의 부자가 되므로 하나님이 주시는 복을 하늘에서도 이루고 이 땅에서도 이루는 복을 넘치도록 하나님의 유업을 받는 승리자가 되기를 바란다. 믿음의 부자가 되고 하나님의 유업을 받으려면 반드시 하나님께서 흔들어 보시는 고난과 시련기와 환난과 어려움의 때가 반드시 있음을 알고 이때의 감정과 인정 때문에 넘어지지 말고 믿음을 지켜 하나님의 큰 복과 유업을 하늘에서나 이 땅에서도 넘치게 받는 아버지의 참아들, 주님의 참다운 신부가 되어야 한다. 믿음의 부자가 되어야 한다. 믿음의 부자가 된 사람은 하나님의 약속된 나라를 상속으로 엄청난 유업으로 받게 된다. 믿음의 부자라 함은 좋은 믿음, 변함없는 여일한 믿음을 가진 자이다. 마태복음 15장 28절 이에 예수께서 가라사대 여자여 네 믿음이 크도다. 네 소원대로 되리라 하시니 그 시로부터 그의 딸이 나으니라. 누가 무어라 하여도 주님을 향한 간절함이 변하지 않는 믿음으로 주님이 인정하는 믿음을 갖는 것이 소원을 이루는 믿음의 부자이다. 그 반대로 적은 믿음은 의심하는 믿음, 염려하는 믿음, 낙심하는 믿음을 주님이 책망하시는 적은 믿음이다. 마태복음 6장 31절 그러므로 염려하여 이르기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지 말라 하였다. 믿음의 부자가 되면 천국이 내 것이고 아버지의 집이 내 것이기 때문에 마귀가 떠나가고 저주도 떠나가고 질병도 떠나가고 그 대신 하나님의 나라가 유업으로 오는 것이다. 휴거 성도는 믿음의 부자가 되어 환경을 보지 말고 사람의 어떠함도 보지 말고 오직 유일하신 하나님만을 바라고 일편단심으로 나아가는 믿음의 부자가 되어 하나님이 주시는 유업을 받아 누리길 바란다. 사랑의 부자가 되어야 한다. 고린도전서 13장 1절에서 3절 내가 사람의 방언과 천사의 말을 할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소리나는 구리와 울리는 꽹과리가 되고 하였다. 사랑이 없으면 아무것도 아니고 아무런 유익이 없는 것이다. 휴거 성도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랑과 이웃을 사랑하는 사랑의 부자가 되어 사랑의 수고로 얻는 복을 하나님께로부터 받아 누리는 사랑의 사람이 되어야 한다. 휴거는 사랑이다. 천국으로 입성할 때는 사랑을 가지고 올라간다. 건강의 부자가 되어야 한다.
믿음의 부자가 되고 사랑의 부자가 되면 반드시 따라오는 복으로 건강의 복이 오는 것이다. 하나님께서 나를 사용하시기 위하여 건강하게 하시고 능력 있게 하신다는 것이다. 예수님도 병을 고쳐 주시기 전에 먼저 믿음을 보시고 믿음이 있는 사람만 건강하게 하여 주셨다. 믿음이 없고 사랑이 없이는 건강 부자가 될 수 없는 것이므로 내가 건강하게 살려면 믿음의 부자가 되고 사랑의 부자가 되어야 한다. 물질의 부자가 되어야 한다. 믿음의 부자, 사랑의 부자, 건강 부자가 된 다음에는 하나님께 진빚을 갚는 휴거 성도가 되어야 한다. 하나님께 진빚을 갚으려면 아무래도 물질이 있어야 선교헌금도 할 수 있고 구제헌금도 할 수 있고 감사헌금, 십일조 헌금도 할 수 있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선한 일을 할 수가 있는 것이다. 고린도서 8장 9절. 물질 부자가 되어 하나님의 선한 일을 마음껏 하는 일로 하나님의 은혜의 빚을 조금이라도 마음 다해 갚아야 한다. 순종과 충성의 부자가 되어야 한다. 주님의 일에 순종과 충성함이 넉넉하게 나타나는 충성 부자가 되어야 한다. 세상의 물질이나 건강은 천국 갈 때 갖고 갈 수 없지만 휴거 성도들은 순종과 충성으로 하나님 나라의 상급을 쌓아야 한다. 휴거 성도는 세상을 떠나 올라갈 때 물질을 자식에게 형제에게 물려주고 가는 수치스러운 자가 되지 말고 움켜쥐고 있다가 휴지 조각 만들지 말고 선한 일에 다 쓰고 물질과 건강을 바치는 충성부자, 순종의 사랑의 부자가 되기를 바란다. 휴거 성도들은 믿음의 부자, 사랑의 부자, 건강부자, 물질부자로 멋지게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이 부여를 사용함으로 순종과 충성의 열매를 상급으로 거두는 참아들 참 신부가 되어야 한다. 휴거 성도는 각자가 휴거 방주의 주인공들이다. 그러하다면 방주의 주인공들은 노아의 방주를 항상 생각해야 한다. 노아는 자기가 가지고 있던 모든 것을 아낌없이 하나님 말씀의 순종과 충성으로 물질을 투자하여 120년 동안 구원의 방주를 잘 지어 그의 여덟 식구가 인류의 대홍수에서 구원받고 각종 짐승까지도 구원받게 한 노아의 구원방주 대사건의 한 획을 이룬 노아의 인내의 믿음과 순종과 충직의 믿음의 사람이 되어 영원히 하늘에서 빛날 것이다. 성경에 기록된 아름다운 영광의 대사건이다. 휴거 성도들은 노아처럼 휴거 방주의 주인공의 소명을 잘 완수하여 성공하는 큰 인물의 하나님 참아들로 영원히 새 예루살렘 성에서 기록되는 영광과 행복을 누리기를 바란다. 휴거 성도는 부자가 되어야 하고 교회도 부자가 되고 넉넉히 나누고 섬겨주는 사랑이 넘치는 부자 성도들이 되어야 한다. 다른 사람에게 믿음을 나누어주고 사랑을 나누어주고 건강을 나누어주고 물질도 나누어주고 순종과 충성도 나누어주는 부자가 되는 휴거 성도 가정들이 되어 하나님의 유업을 이어받기를 바란다. 거지 교회는 되지 말아야 한다. 교회가 늘 가난한 것은 다 문제가 있는 것이다. 믿음의 역사가 나타나는 교회, 사랑의 수고와 헌신이 나타나는 교회, 질병이 쫓겨나가는 교회, 선교와 구제가 넘치는 교회, 가정 천국이 된 교회, 충성된 일꾼으로 가득 찬 교회가 하늘과 땅에 부자된 열매 풍성한 교회이다. 아멘.